예외도 있겠죠? 소양인들은 뭐냐면 지는 공부를 안 했으면서 애들 공부만 열심히 하라고. 여기는 공부 진짜 안 해요. 그냥 노는, 여기는 뭐냐면 오늘 또 뭐냐면 재밌는 건수 있을까봐 끝나고 놀러 가려고. 여기는 아니에요. <laughs> 열심히 듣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소음인은 아무리 웃고 있어도 얼굴에 삶의 고통과 괴로움이 남아있습니다. 이 고통과 괴로움 보세요. 삶의 찌든 모습. 소음인이야말로 진정한 선생님이에요. 애들한테 가치를 가르쳐요. 이들은 뭐냐면 어떻게 하면 빨리 출세할 수 있는지 못된 것만 가르치죠. 쟤들은 이상한 것만 계속 가르쳐요. 이 등신들 뭔 말인지 모릅니다. 집에 가서 웃어요. 착합니다. 그들은 왜 여기 있는가? 잠깐만 진단지 줘보세요. 예, 그대가 왜 여기 있지? 소음인인데 여기 와야지. 왜 이 등신들한테 있어가지고 여기 오세요. 여기. 여기 등신들하고 어울리지 마세요. 여기는 완벽주의자예요. 옷을 보세요. 똑같지 않습니까? 이 괴로움, 이 괴로움. 한국 사람이에요? 조선족이에요? 여진족, 말갈족. 정말 열심히 살아온 거예요. 흘러간 세월을 뒤돌아보면 어느 한순간도 헛되이 보낸 시간이 없었습니다. 소음인은 살생부를 가지고 다닙니다. 소음인 살생부의 이름이 올라가면 죽음을 면치 못합니다. 여러분 소양인 남자분들 있죠? 소양인 여자분들이 난산합니다. 소양인 남자분들 손 들어보세요. 소양인 남자분들이 생식기 기능이 약합니다. 소양인 남자분들이 생식기 다만 존재할 뿐입니다. 장식용이에요. 그냥 붙어있는 거예요. 약해요. 소음인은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에너지가 생식기에 몰렸습니다. 그러나 사용을 절제합니다. 준법 정신이 뛰어납니다. 준법 정신. 쟤들 사용법을 몰라요. 등신들 사용법을 몰라요. 어디에 쓰는 물건인 거 사용법을 몰라요. <laughs> 예. 예, 착해가지고 예, 괜찮아요. 여러분 그 IQ 순서를 보면 태양인이 1등, 태양인이 1등, 소양인이 2등, 소음인이 3등, 태음인이 4등이에요. 여러분 진짜 선생님 손 들어보세요. 와, 기적이에요. 자기가 뭘 가르치고 있는지도 몰라요. 착해요. 여러분 외롭게 IQ는 나쁘지만 태음인은 EQ가 좋아요. EQ 감성지능. 네. 아주 작은 일에도 눈물이 나와.
남자예요? 남자구나. 소음인은 JQ 잔대구리가 발달했어요. 잔대구리. 소양인은 FQ가 발달했어요. FQ. 소양인. 전문 용어입니다. Fuck you. Financial quotient 50만 원만 더 주면 열심히 일할게. 쓰레기죠, 쓰레기. 똥을 왜 많이 눌까요? 많이 먹기 때문에. 변기군형 막힙니다. 똥을 얼마나 많이 누는지. 여러분, 외롭고 힘든 일이 있을 때 누구를 찾아가라? 태음인 등신들을 찾아가세요. 여러분을 위로해주고 도와줄 수 있는 인간은 이 태음인 등신들밖에 없어요. 소음인 찾아가지 마세요. 더 골치 아파집니다. 따집니다. 언제부터 외롭냐? 왜 외롭냐? 앞으로 어떻게 할래? 널 외롭게 한 새끼를 죽여버리자. 소양인 찾아가지 마세요. 한 대 맞습니다. 태양인 찾아가지 마세요. 한 대 맞습니다. 인생은 원래 외로운 거예요. 소양인 찾아가지 마세요. 노래방 가자. 노래방 가면 다 해결났어. 소양인 노래방 졸라 좋아합니다. 노래방은 나의 목자시니 리모컨이 나를 구원하시고 도우미가 나를 인도하도다. 여기는 없는데 여기가 선생님들이라서 훌륭한 사람들이 없는데 기업체 교육 가면 현장 사원들 그다음에 판매 사원들 교육 가면 소양인의 70%가 노래방에서 도우미를 다 불러봤대요. 가자마자 물어봤대요. 도우미 있어요? 졸라 예뻐요 물어본대요. 태양인도 도우미를 부르는데 자기가 부르지 않아요. 태양인도 도우미를 부르는데 소양인 시켜서 불러요. 소음인 도우미 부르지 말자고 목 놓아 외칩니다. 옳지 못하다. 불법이다. 비윤리적이다. 우리끼리 놀자. 태음인 헷갈립니다. 불러야 되냐 말아야 되냐. 불러야 되냐 말아야 되냐. 불러야 되냐 말아야 되냐. 소양인이 부르기로 했는데 태양인 화냅니다. 왜 빨리 안 불렀어? 소음인 나 씨발 신고할 거야. 옳지 못해 불법이야. 태음인 신고하지 마라. 신고하면 같이 걸린다. 도우미가 왔어요. 졸라 못생겼어요. 소양인 도우미를 빠꾸시킵니다. 집에 가! 도우미 하지마. 태양인 그냥 빠꾸 안 시켜요. 때리면서 빠꾸 시켜요. 다시 나타나지 마라. 태음인 괴로워합니다. 보내지 마라. 불쌍하다. 다 똑같다. 기왕 온 거 그냥 놀자. 소음인 화냅니다. 내가 처음부터 부르지 말자 했잖아. 내가 처음부터 부르지 말자 했잖아. 왜 불러가지고 문제를 만드냐 이거야. 소양인 본전을 다 뽑습니다. 도우미하고 엄청 잘 놀아요. 막 만지고 손 놓고 막 잘 놀아요. 태양인은 계속 나가자고 합니다. 나가자 얼마면 돼. 소음인은 그렇지 않습니다. 도우미를 옆에 앉히더니만 훈계를 합니다. 도우미를 그만둬라. 공부를 시작해라. 임용고시를 준비해라. 공무원 시험을 준비해라. 취직을 해라. 인생을 허비하지 말아라. 책을 읽어라. 대학원을 가라. 막 계속 괴롭혀. 태음인이 옆에 있다가 아르바이트 하러 온 사람 왜 이렇게 괴롭히냐. 괴롭히지 마라. 차라리 내가 도우미 할게.
소양인 실컷 놀다가 술값 계산할 때 졸라 튀어버립니다. 졸라 튀어. 태양인 벌써 튀었어요. 소음이 n분의 1로 계산합니다. n분의 1. 메시지 보냅니다. n분의 1. 꼭 내일까지 입금시켜. 돈이 항상 모자랍니다. 저 등신들이 메꿉니다. 저 등신들이 메꿉니다. 등신들. 이렇게 강의 듣다가도 수업 시간에 똥이 마르면 소양인 바로 얘기합니다. 똥 누러 갔다 올게요. 태양인 그냥 똥 누러 가버리면 똥 누러 그냥 가버려요. 결과만 얘기하면 똥 누고 왔는데요. 소음인 아니야. 똥구녕에 힘주고 존나 참아요. 쉬는 시간 언제야 미치겠다. 존나 참아요. 저 등신들 쌉니다. 화장실이 곧 교실이에요. 소양인 랄라리들이 농담으로 했던 얘기들을 소음인 쫌생이들은 삐져가지고 다 기억하고 있다가 이 소음인 쫌생이가 소양인 랄라리를 다 죽여버립니다. 이 소음인 쫌생이가 소양인 랄라리를 직접적으로 죽이는 게 아니라 저 등신들 시켜 죽입니다. 저 등신들. 이 등신들 영문도 모르고 죽여버립니다. 왜 죽이는지 나도 모르겠어. 그냥 죽여버립니다. 여러분, 소양인들 부부관계를 자주 하면 중풍이 걸립니다. 소양인들 건강할 수 있는 부부관계 수 일주일에 1회가 적당합니다. 나이 50을 기준으로 했을 때 적으세요. 일주일에 1회. 일주일에 1회. 물론 집에서 밖에서 합쳐서. 소음인 일주일에 2회까지도 괜찮아요. 형님은 3회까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3회, 3회까지 괜찮아요. <laughs> 계속 울고 있어요. 울고 있어요. 지난번에도 울더만 계속 울고 있어요. 여러분이 일주일에 1.5회 적당해요. 태음인 일주일에 1.5회. 태음인 또 헷갈리면 선생님 1회면 1회고 2회면 2회지. 1.5회 졸라 하다가 어떻게 멈춰요? 2주에 3번 등신들아. 2주에 3번 하던 거 맞아야 될 거 아니야 등신. 태음인 폐가 안 좋아요. 태음인 담배 피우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태음인 담배를 끊고 일주일 내내 주님을 가까이 하세요. 술을 마시란 얘기 또 뭔 말인지 모르네. 주, 술주, 주님. 소음인 여기 명치를 눌러보세요. 명치를 눌러서 통증이 있으면, 소음인 눌러 통증이 있으면 암이 아니라 원래 아픈 거예요. 소양인 남자분들 생식기를 꺼내세요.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 생식기 기능이 좋아져요. 이렇게 소양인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순산합니다. 이렇게 하면 좋아요. 여러분. 여러분 하면 안 돼요. 발정 나요. 발정 나면 어떻게 하려고요? 여러분 해도 돼요. 발정 나도 몰라요. 자기가 발정 나놓고 몰라요. 소음인 자살계획 세우지 마세요. 소음인 자살 성공률 90%. 웬만하면 성공합니다. 죽은 최진실, 최진영, 정다빈, 이은주, 박영아, 장자연 소음인에 가깝다고 예측합니다. 소음인 자살계획 세우지 마세요. 소음인 계획한 대로 그대로 가는 거예요. 계속 세우면 안 됩니다. 예. 소양인 자살계획 세워도 괜찮아요. 자살 성공률 제로. 자살계획 세워도 맛있는 거 주면 처먹고 자버립니다. 태음인 자살하는 방법을 잘 몰라요. 오늘 잘 안 되래 내일 하세요. 오늘 잘 안 되래. 지금 여러분들 욕하는 거예요. 지금.
소음인, 만약에 부인이나 남편이 바람이 났다 함부로 까벌리지 않습니다. 부인이나 남편 밥에다가 락스를 타서 부인이나 남편을 서서히 서서히 말려 죽입니다. 태양인 부인이나 남편이 바람이 났다 뒤지도록 팹니다. 발차기가지고 박살 내버립니다. 화끈하게 용서합니다. 없었던 걸로 해요. 소양인 부인의 남편이 바람이 났다 찬스입니다. 맞바람을 피웁니다. 태음인 부인의 남편이 바람이 났다 잘 모릅니다. 사모님 바람 피운 적 있어요? 없어요. 모르는 거야 등신아. 뭔 말인지 모르고 있어. 착해가지고. <laughs> 아유, 소음인은 병이 뭐냐면 계속 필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필기를 다 하고 있네. 아유, 다 적어놨네. 소양인 일주일에 한 번, 소음인 일주일에 두 번, 태음인 2주에 세 번. 지라고 다 적어놨어. 다 적어놨어. 여러분, 소음인 옷을 보세요. 옷 좀 사지. 전반적으로 거지 같아요. 색깔하고. 아유, 아유. 소음인은 비쌀 거 사지 않아요. 항상 이렇게 거지처럼. 나는 외국 사람인 줄 알았. 선생님이에요? 아유, 옷 좀 사지. 농사꾼인 줄 알았잖아. 농사꾼. 소음인이 갖고 다니는 수첩, 이건 수첩이 아닙니다. 살생부입니다. 소음인 살생부 이름이 올라가면 죽음을 면치 못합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소음인 얼굴 보세요. 아무리 웃어도 얼굴에 한 맺힌 자욱이 역력합니다. 오줌 누러 갑니다. <laughs> 가져가서. 자, 쉬는 시간 10분 드릴 테니까 그동안 소음인한테 말 잘못한 거 미안하다고 얘기하세요. 소음인은 살생물 갖다 됩니다. 소양인 생식기가 안 좋기 때문에 소변 보러 가야 됩니다. 태음인 벌써 조금씩 쌌어요. 자, 10분간 휴식하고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10분 휴식하세요.